나는 올해로 10살이 된 줄리엣이야. 그리고 이 아름다운 분이 바로 우리 엄마야.
Ywag aywaga kaka niywak bal cha mondo waaye kae wabet.
네 엄마는 널 낳고 1년 뒤에 세상을 떠났단다.
Ka ok idwar mano to
너에게 병을 물려주고 떠나게 되어서 정말 미안해했단다.
Miya mano bas.
엄마 얼굴은 생각도 안 나지만 사진만 봐도 너무 보고 싶고 그리운 우리 엄마. 엄마를 위해 나에겐 꼭 이루고 싶은 3가지 소원이 있어. 내 이야기를 들어볼래? 이른 아침, 학교 가는 길은 언제나 신나고 즐거워. 오늘의 수업은 우리들의 비밀 소원 발표하기. 제 꿈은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선생님이 되는 거고요. 마지막은 할머니와 매일매일 신나게 놀기입니다. 나는 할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어. 지금 할머니는 오랫동안 신장암으로 아프셔서 집안일은 모두 내가 하고 있어.
Chiemo baadaye.
나에게는 할머니랑 함께하는 이 시간들이 정말 소중해. 할머니는 농사일을 하기에는 이제 힘드셔서 내가 도맡아서 농사짓는 일을 하고 있어. 힘들긴 하지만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함께 도와주기에 즐겁게 할 수 있어. 거친 밭을 메고 잡초를 뽑아서 태우면 오늘의 일은 끝! 친구들과 물을 기르러 호수로 고고싱! 비록 속도 보이지 않는 흙탕물이지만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물이야. 내가 매일 해야만 하는 일이 또 있어. 하루에 2번 약 챙겨 먹기. 나는 엄마 뱃속에서부터 엄마가 가졌던 병을 가지고 태어났어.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이 약을 매일매일 먹어야만 해. 할머니도 나처럼 몸이 안 좋으시지만 항상 나를 더 걱정해주셔서 고맙고 미안한 마음이야. 내가 적은 소원처럼 할머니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함께할 수 있으면 좋겠어.
오늘은 학교에 가질 못했어. 약을 더 처방받기 위해서 병원에 왔거든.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오는 병원이지만 올 때마다 두렵고 너무 무서워. 하지만 더 큰 걱정이 생겼어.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할머니의 신장암이 더 안 좋아지셨대. 더 큰 병원으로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 할머니는 병원비가 많이 들 거라고 큰 병원에 가지 않으시겠대. 그런 할머니를 보고 있으면 너무나 가슴이 아파. 할머니가 슬퍼하실까봐 눈물을 참으려고 해도 자꾸만 눈물이 쏟아질 것만 같아. 할머니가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잠시 쉬어가자고 하셨어.
줄리엣, 세상에는 모두가 헤어져야 하는 시간이 온단다. 이 할미가 곧 너를 떠나야 할 수도 있어. 줄리엣, 네가 혼자 남겨지는 것이 너무 걱정이 되는구나. 하지만 할머니가 없어도 학교 잘 다니고 씩씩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구나. 할머니의 마음은 언제나 너와 함께일 거란다. 그럴 수 있지?
만약에 할머니가 이 세상에 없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나에겐 할머니뿐인데. 꾹꾹 눌러 참았던 눈물이 결국 터지고 말았어. 하늘을 가득 메운 먹구름처럼 슬픈 생각들이 자꾸자꾸 밀려오지만 나는 희망을 잃지 않으려고 해. 나에겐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기 때문이야. 너희들이 함께 나를 응원해 줄 수 있을까? 그러면 나는 더 힘을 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건강해져서 꼭 선생님이 될 거야. 그리고 할머니도 잘 보살펴 드릴 거야. 마른 잎이 불 속에서 거름이 되듯 나의 모든 것에 희망의 불을 피울 거야. 그 다짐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곳을 찾아왔어. 여기가 바로 우리 엄마가 잠들어 있는 곳이야. 힘찬 발걸음 속에 엄마와 굳은 약속을 했어. 작은 것부터 차곡차곡 나의 꿈을 이루어 나가기로. 엄마, 하늘에서 저와 할머니를 지켜봐 주세요. 저에겐 그 무엇보다 강한 사랑과 희망이 있으니까요.